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일 어, 원래 이때는 산행을 하지 않는데 어, 계속 여름송이가 나온다고 그래가지고 지난해 송이밭을 한 곳 둔 곳이 있어서 받은 곳이 있어서 지금 올라와 봤는데, 아, 지금 보이시나요? 올라오자마자 대물 송이. 어, 예, 어이, 뭐 지금 산 탄 지 한 십 분밖에 안 됐는데 어, 대물 송이를 땄습니다. 좋네요. 오, 좋습니다. 태어나서 여름송이는 처음 따봅니다. 예.